어, 오늘은 어, 타이어 교환, 어, 타이어 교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타이어 교환만 하느냐? 제가 저 자출을 한 편도 한 삼십, 아, 편도 한 십칠 점 십팔 킬로미터, 뭐 이십 킬로미터 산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리고 왕복하면 한 사십 킬로미터 되겠죠. 좀 짧은 날은 뭐 한 삼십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타이어가 많이 닳았습니다. 타이어 교환. 좀 파워 페달링을 하다 보니까 체인이, 어, 그 다음에 체인 체크도 한번 해보고, 어, sprocket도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요거 오늘 한번 그 영, 간단하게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타이어 교환하는 거를 다 아시겠지만, 다 아시겠지만, 아, 좀 섬세하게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몇 분이나 걸릴지 모르겠습니다. 일, 이 부로 나눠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타이어가 제법 많이 닳았습니다. 이제는 갈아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 조금 더 닳아도 저는 타는데 지금 요새 뭐 이제 비도 오고, 음, 그냥 타면은 아마 지금 요 지우개처럼 밀린 데 보이죠. 혹시나, 어, 사고로 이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요새 비도 자주 오고 오늘 그래서, 어, 교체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한 연장들부터, 자, 필요한 연장입니다. 자, 육, 렌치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어, sprocket 분리 보, 뭐, 도구, 어, 타이어, 저, 레버 등등, 어, 뭐, 체인 커터기도 필요하겠고요. 일단 체인 늘어난 걸 테스트 하려면 체인, 어, 요거, 저 토픽에서 나온 겁니다. 체인, 어, 테스트기부터 시작해서 체인 sprocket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구단이다 보니까 제가 아주 예전에부터 이걸 저 부품을 준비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구비를. 어, 다음에는 한번 스람을 써야겠습니다. 어차피 No Japan이라 이제는 스마노를 좀 시, 아, 시마노를 이제 떠나서 스램 쪽으로 이제 이동해서 자전거도 좀 즐겨봐야겠습니다만, 아직까지는, 어, 완성차에 이 시마노 제품이 많이 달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스람 쪽으로 많이 넘어갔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타이어부터 한번 살펴보면서, 어, 타이어 한번 교체하는, 어, 과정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자, 타이어 빼기 좋은 방법은 이렇게 자전거를 엎어놓고, 엎어놓고 큐알 레버를 제낍니다. 제끼고 하나, 둘, 셋, 네 번 정도 하고, 자, 어, 뒷드레일러를 살짝 잡고 이렇게 빼시면은 부착이 쉽게 됩니다. 자, 타이어 빼고요. 체인 요거는 조금 이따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쪽으로 이렇게 밀어 놓겠습니다. 그럼 자, 타이어 교환. 자, 타이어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아, 아까 저 타이어 빼고 나서 간단하게 림, 어, 크랙이 갔는가, 갈라졌는가, 여기 뭐 또 다른 문제가 있는가 거기에 살펴보고요. 자, 미쉐린 컨트롤 그립 R을 한번 장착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그냥 하지 마시고 요 지금 보면은 아, 브랜드명 이런 거를 이쪽 아, 튜브 이쪽 앞뒤가 다 위치 로고 같은 걸 맞춰갖고 어, 하셔야지 어, 좀 낫습니다. 생각 없이 막 그냥 해놓으면은 나중에 위치가 보기 싫거든요. 아니면은 이렇게 저는 여기에 한번 맞추겠습니다. 이렇게. 자, 여러분 먼저 한쪽을 끼우시고요. 한쪽을 끼우시고 돌아가면서 아까 저 타이어 방향 있다고 했죠. 그거 맞춰갖고 끼워야 됩니다. 저는 여기 뒷바퀴이기 때문에 이 방향으로 끼우면은 잘 맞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일단은 한쪽을 먼저 이렇게 끼웁니다. 한쪽 끼우고 나서 튜브, 튜브를 먼저 여기 맞춰서 꼽아주시고, 맞춰서 꼽아주시고, 그 다음에 돌아가면서 원래 튜브가 이 점 일 이상은 따로 좀 두꺼워요. 저 이것도 보통 이상은 좀 씁니다. 왜냐하면 너무 얇은 거 쓰면은 경량 튜브를 쓰면은 빵꾸가 잘 나요. 그래서 약간 무겁더라도 빵꾸 잘 안 나는 거 좀 두꺼운 거 씁니다. 너무 얇으면은 빵꾸 잘, 빵꾸 잘 나기 때문에 피곤합니다. 조금 무겁더라도 대회 나가는 거 아니니까 약간 무겁더라도 빵꾸 잘 안 나는 걸로. 자, 요걸 맞추는 걸 타이어를 잘 밀면은 그냥 아, 손으로도 들어갈 기도 합니다. 타이어에 따라서, 휠에 따라서. 아, 근데 이게 힘들 거예요 아마. 여기는 여기는 접해지지 않는 타입이라 외부로 비드에 와이어가 들어간 상태라 잘 안 될 겁니다. 여기만 한번 최대한 한번 몰아갖고요. 네, 이 정도 지금 남치 상당히 어우, 보기보다 많이 남는데 절대 타이어가 벗겨질 일은 없겠습니다만 타이어 나중에 장착할 때 힘들 수도 있겠습니다. 이래 갖고 힘을 하면은 레버 없이도, 타이어 레버 없이도 장착 됐습니다. 네, 됐고요. 자, 일단은 장착이 됐습니다. 자, 타이어 레버를 쓰시는 분들은 아까 방향 때로 하시면 되겠지. 또 제껴놓고 반대로 이렇게 뽑아 요 놓으면 됩니다. 뽑아 놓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은 튜브를, 튜브에 바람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장펌프가 집에 있으면 엄청 편합니다. 물론 컴프레셔가 있으면 편하겠지만 장펌프가 있어야 됩니다. 외부 쪽에 아, 비눗물을 치라고 하면은 타이어가 자리 잡기 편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보면 그냥 합니다. 그냥 적당히 놓고요, 바람을. 아, 적당히 한 이십이나 뭐 한 십오 정도 놓고 한번 자리를 잡는 거를 한번 살펴봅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은 끼워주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예, 여기 지금 덜 씹혔어요. 여기가 이거 다 잘 잡았는데 그냥 그래갖고 이렇게 빼줍니다. 자, 빠졌죠? 어, 요거 조금 물렸네. 요거 안 되는 거는 안 됩니다. 안 되면 천상 비눗물 한번 해야 됩니다. 저 비눗물 주기 싫어서 안 합니다. 아니면은 좀 바람을 많이 넣으면 뽕 하고 나오기도 합니다. 아, 여기가 우네요. 전체적으로 다. 자, 웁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딱 박혀갖고 우는 녀석은 안 될 확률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될 수 있으면 비눗물을 안 좋아하기 때문에 한번 최대 압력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나오면 다행이고 안 나오면은 비눗물을 주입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좋아놨으면 하나 안 들어가죠. 압력을 보면서 바람을 넣어봅니다. 지금 사십, 오십까지만 넣어보겠습니다. 지금 사십, 어, 사십구, 아, 오십. 아, 더 이상 안 보입니다. 더 이상 넣으면은, 아, 허용치를 벗어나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아, 얼추 다 나왔네요. 예. 얼추 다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아, 균일하게 얼추 다 나왔습니다. 요거를 짠 건지 확인하려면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둘러보면은, 아, 아, 잘 됐습니다. 잘 됐고, 아까 바람을 많이 넣었기 때문에 조금만 빼줍니다. 근데 타, 도로에서는 좀 많이 넣어야지 빵꾸가 안 납니다. 자, 넣고 조금 쉬고, 네, 네, 이렇게 다 잠그고 캡까지 확실히 튜브 캡까지 씌우면은, 자, 타이어 장착 완료입니다. 자, 보시면은 빵빵하게 매우 잘 됐습니다. 타이어라 그런지 그립도 상당히 좋고요. 자, 요래 해갖고 어, 아까 페달 다시 조립하시고 어, 끼우면 되겠습니다. 자, 페달은 항상 어, 조이는 방향이 어, sprocket 쪽 가야 됩니다. Sprocket 쪽. Sprocket 쪽, 어, 그쪽으로 가야 됩니다. 아, 그러면은 이쪽 방향이 되겠죠. 그 다음에 허브에 꼽히면은 허브 이런 저, 어, 스페이서가 들어있습니다. 요거 아, 손실 안 하게 잘 하시고 스프링 꼽으시고, 자, 이 상태로 네, 조립하면 되겠습니다. 네, 타이어 교환 자, 마쳤습니다. 자, 보면은 쉬운 것 같아도 막상 하면은 조금 여름에는 짜증날 수도 있지만, 어, 이렇게 하시면은 다 가능합니다. 자, 어, 일 부는 자, 타이어 교환으로 하시고, 자, 하고 이 부는 어, sprocket 및 어, 체인 교환을 한번 하는 영상을 한번 남겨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 부에서 만나겠습니다.